네, 안녕하십니까. 화학원 흔들흔들거리네. 이번에 배울 것은 브뢴스테드 님과 로리 님이 발표하신 산염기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뢴스테드 로리 정의에 의하면은 아까 아레니우스랑 달라요. 오로지 H 플러스만 보는 거지. 그래서 산이라고 하는 녀석이 H 플러스를 주는 녀석, 응? 주게, 응? 내가 주게 주는 사람을 산이라고 정의를 내렸고, 염기는 이 H 플러스 수소 이온을 받는 녀석, 응? 받게. 그러면 난 염기일세 라고 정의를 내렸어요. 예제 두 개 요거 통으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누가 산이고 누가 염기인지 잘 따져봅시다. 자, 보세요. HCl, 기체이기 때문에 얘는 염화수소라고 발음을 합니다. 물이고요. 근데 도대체 어떤 녀석이 H 플러스를 누구한테 던져줘야 우변과 같이 될까요? 아마 여기에 있는 걸로 봐서 HCl이 물, 너 이거나 먹어 해서 던져줘야지 이렇게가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얘는 줬잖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HCl이 산이 되는 거고요. 근데 오른쪽은 뭐가 되는 거야? 받았으니까 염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이 정반응이죠. 근데 이제 화학 반응, 인생살이에는 정반응도 있지만 가역 반응이기 때문에 거꾸로 가는 반응도 있단 말이죠. 이거를 역반응이라고 부르죠. 자, 이제 왼쪽으로 가는 반응만 생각하세요. 왼쪽으로 가는 반응만 생각합니다. 얘네들이 어떻게 수소이온이라고 하는 야구공을 던지고 받아야지 왼쪽처럼 될까요? 아마도 하이드로늄 이온이 얘가 수소가 3개잖아. 요 하나를 염화이온 받아라 이렇게 줬겠지. 그래야지 좌변의 물질들이 나오겠죠. 그럼 잘 들어. 역반응에서 요 하이드로늄 이온은 산이야 염기야? 줬잖아. 그치? 줬으니까 산이라고 부르고요. 얘는 어때? 받았지? 그래서 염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리까리 흔들흔들 흔들으자. 그래서 예제 2번을 준비했다. 예제 2번은 물하고 암모니아입니다. NH3. 역시 오른쪽으로 가는 반응만 생각하십시오. 자, 누가 야구공을 던지고 누가 받아야지 우변처럼 나올까요? 아마 형태를 보니까 H2O가 암모니아한테 헤이, 암모니아 요거나 먹어 해가지고 수소이온 하나 줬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물질이 생성이 됐겠지. 그럼 산염기 표시를 합니다. 자, 줬냐? 산. 받았냐? 염기. 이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정반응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우변의 물질들이 좌변으로 가는 역반응만 생각합시다. 역반응만 생각하세요. 이 두 녀석이 누가 투수고 누가 포수가 돼야지 왼쪽 물질이 될까요? 아마도 NH4 플러스, 즉 암모늄 이온이 수산화 이온한테 에이 이거나 먹어라 해서 수소이온 하나 줬어. 그러면은 좌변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렇다면은 잘 들어. 역반응에서 누가 산이야?
NH.
그렇지. 그러니까 NH4 플러스 이렇게 발음하고 이것이 암모늄 이온이다라는 것까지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자, 어쨌든 줬냐? 투수냐? 네. 그러니까 얘는 산이고 포수 받았죠? 그래서 염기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레니우스의 산하고 염기가 됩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여기서 하나 이제 더 추가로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용어를 보다 보면 이게 나오거든. 짝산 짝염기를 찾아라. 짝산 짝염기. 누구에게나 단짝 친구가 있잖아. 그래서 한 친구당 한 친구를 잘 케어할 수 있게 하는데 예제 1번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좌변에서 산에다가 동그라미를 쳐. 산. 그럼 얘의 짝꿍이 누구니? 라고 시험 문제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산이면은 얘의 짝꿍은 반대되는 게 좋겠지? 그래서 염기에다가 동그라미 쳐서 염화이온이 짝 염기입니다. 이 문장 기억해 주시고. 그럼 이제 또 연습하자. H2O가 염기죠. 얘는 그냥 세모로 표시해. 그러면은 짝산이 누구니? 라고 물어보거든? 그럼 염기에다가 세모 쳤으니까 우변에 산에다가 세모 쳐서 이 하이드로늄 이온이 짝산입니다. 라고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헷갈리죠, 아직? 하나만 더 연습하면은, 그래서 여기 산이다 그러면 산 동그라미 치고 우변으로 건너가서 염기에다가 동그라미 치면은 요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짝꿍 관계다. 그 다음에 왼쪽에 염기에다가 세모 치고 우변에 산에다가 세모 쳐서 세모 세모 요 두 개가 짝꿍 관계다. 요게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 또 하나 더. 자, 이 예제 1번에서 물은 산이었어요, 염기였어요? 염기였네요. 그죠? 그런데 예제 2번에서는 무슨 역할을 했어? 산의 역할을 했죠? 어떤 때는 염기 역할을 하고 어떤 때는 산의 역할을 하는, 즉 우타자였다가 어떤 때는 좌타자가 되기도 하는, 투수였다가 포수가 되기도 하는, 그래서 이런 물과 같은 물질을 무슨 성 물질이라고 부른다? 양쪽성 물질이라고 부른다. 까지 정리해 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복습 잘 하시고 응용 문제 많이 풀어보십시오. 잘 자요.